가야역 양우내안애 하이온드 아파트입니다. 저희 아파트는 이십오 평, 삼십오 평, 지상 사십삼 층, 총 삼백육십 세대의 아파트 단지로 평당 천사백만 원부터 시작하여 주변 시세 대비 평당 천만 원 저렴합니다. 피트니스 센터, 도서관, 키즈카페 등 다양한 시설이 계획돼 있으며 지하철 이 호선 가야역 이 번 출구와 직접 연결 예정이라 우산 없이 바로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. 서면, 동래, 부산역 등 주요 도심으로의 접근성도 뛰어나고 가야로, 동서고가로, 백양대로도 인접해 차량 이동도 편리합니다. 이마트 트레이더스, 홈플러스, 가야시장, 개금시장, 스타벅스, 병원, 금융시설 등 각종 인프라가 갖추어진 위치입니다. 가야역 양우내안애 하이온드 아파트 문의는 공일공 오칠공구 구일일육.